오늘 뭐 안 해? 귀엽네. 이제 뭐 이제 편하게 마음대로 해도 괜찮아요. 고마워요. 너무 귀여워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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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다른 분들 다 나온다. 야. 사진 찍자, 사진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우리는 플레이 6월 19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시나요?
네. 아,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사랑하는 우리 플리들의 생일이잖아요.
맞습니다. 저희 플레이브를 사랑해주시는 너무너무 소중한 팬분들의 이름이 만들어진 날이에요.
자, 그러면은 다 같이 플리들에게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봅시다.
아, 너무 좋죠.
다 같이 1, 2, 3, 4.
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 아이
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 아이
사랑하는 플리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처음으로 플리라는 이름을 불러봤던 순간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요.
네.
드디어 우리 팬분들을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생겼다는 사실에 떨리기도 하고 괜히 벅차오르기도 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?
아, 진짜. 물론이죠. 언제나 변함없는 마음으로 저희를 응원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, 플리.
플리. 사실 처음에 저희가 이렇게 팬이 생겼다는 것도 응원을 받는다는 것도 익숙하지가 않았는데 플리 여러분들의 사랑에 담긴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점점 저희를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되고 싶게끔 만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맞습니다. 오늘도 어딘가에서는 플리 분들이 저희 노래를 들으시면서 하루를 시작하기도 하고요. 또 영상을 보며 웃음을 터뜨리시거나 조용히 플레이브 생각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우리 플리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 저희 플레이브가 함께할 수 있다는 거 그 자체가 저희에게 정말 소중한 선물처럼 느껴집니다. 저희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기쁘고 항상 행복하게 웃으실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게요.
네, 플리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지만 플리가 우리 곁에 있어줘서 그리고 기다려줘서 믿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꼭 전하고 싶습니다.
앞으로도 지금처럼 플리 여러분들의 힘이 함께하는 저희가 큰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우리 오래오래 함께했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플리의 생일이니까 모두 행복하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플리!
생일 축하해요! 사랑해!
신기해. 뭐 가끔 빈 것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찍어야 돼 이거. 아, 네. 미안해. 괜찮아요. 속에 아무것도 없는 거 있을 수도 있어갖고. 공부가 나왔어. 오. 유. 나 원래 공부 잘 안 나오는데. 진짜? 두 개만 까고 두 개 있다가 까야지. 아, 고마워. 잠깐만, 이것도 공부가 돼? 나 잠깐만. 우와. 열. 도파민. 이것만 까고 나머지 이따 터트리면서 까야지. 노라이. <laughs> 근데 이따가 가서 깠는데 노라이. QR코드 안 보이게 까는 게 좋아요.
QR코드 어디 찍혀있어요?
그렇게 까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까면 돼요. 여기 있어요.
뭐 정보 아니신데?
네, 맞아요. 가질래요? 그래? 사실 그거 다 까도 되긴 해요. 없으면.
얘만요.
안 생겼어.
안녕 플리! 플리가 방금 아스테룸 433-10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받고 이렇게 달려왔어. 플리가 아스테룸 433-10에 있다는 사실이 정말 믿기지 않는다. 와줘서 고마워. 맛있는 거 먹고 쉬면서 기다리고 있을래? 내가 지금 만나러 갈게.
안녕 플리! 아스테룸 433-10을 찾아줘서 너무 고마워. 우리 플리들이 이곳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갔으면 좋겠다.
멘트를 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나?
그럼 또 만나 플리!
길이 뭐가 좀 길이 정해져서 하는 것 같은데.
나는 미래에서 기다릴게. 未来で待ってる. 사랑해!
안녕 플리. 아스테룸 433-102 온 걸 환영해. 플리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. ずっと何かを誰かを探してるんだけど 플리를 보니 그동안 찾던 게 뭐였는지 알 것 같아. 내 앞에 나타나줘서 고마워. 좋은 시간 보내고 가. 안녕.
お元気ですか?私は元気です. 안녕 플리! 아스테룸 433-102 온 걸 환영해! 플리들이 기뻐할 수 있도록 다양한 것들을 많이 준비해봤으니까 맛있게 먹고 편히 쉬다가 갔으면 좋겠어. 또 봐 플리! 사랑해!
안녕 플리! 플리가 방금 아스테룸 433-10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받고 이렇게 달려왔어. 플리가 아스테룸 433-10에 있다는 사실이 정말 믿기지 않는다. 와줘서 고마워. 맛있는 거 먹고 쉬면서 기다리고 있을래? 내가 지금 만나러 갈게. 今会いに行きます. 사랑해. 안녕. 안녕하세요 플리. 아스테룸 433-10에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요. 우리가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마음에 들어요? 左手は増えるだけ 왼손은 거들 뿐. 나머지는 플리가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채워질 거예요. 좋은 시간 보내고 가요. 사랑해요.
아니!
이거 나 줘. 아우, 손 많이 가다, 손 많이 가.
아무것도 맛있다. 핸드폰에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거.
배지인가? 아, 배지다, 배지.
꾸인이 배지. 알차게 들어있어요.
개귀여워.
이게 음식이야?
음식이지.
아, 진짜? 아, 몰랐어.
아, 빵, 빵, 빵.
나 언니가 주길래 <laughs> 이게 뭐지? 이러면서 열어보려고 그랬는데.
내가 한 명 한 명 다 가지고 와서.
아, 진짜는? 아, 이게 그거구나?
뭐야? 머리핀이에요, 이거?
봐요.
각자 갬플이에요?
아니, 지금 방향이 다 자기 쪽으로 가 있. 그래. 아니, 들고 찍으시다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여기서 이렇게 찍어줄 수 있어?
뭐냐고?
한 바퀴 돌려달래요. 한 바퀴 돌려. 영상 찍는데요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너무 그지 같은 스트레스.
노아 얼굴 다 가려진다.
나오는지 모르겠어. 딱 적당하지 않나요? 열심히. 기다려봐. 내가 먼저 주방
귀여워.
시작해니까. 아, 미쳤다. 기자재 모아놓고 하는 게 있거든. 맞아요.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. 이건 기자재 맞나? 옷이 맞지? 귀엽다. 어때요? 맛있죠? 괜찮죠? 근데 그좀 녹았을 거예요.
한예준, 한노아, 세밤비, 도은호, 유아민, 플레이브, 카쿠렌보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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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이거 하는 거다. 나도 가고 싶다.
아, 이러면서?
응, 하는 거야, 하는 거야.
얘 우리 응원법 가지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, 안 갖고 아무도 안 갖고 왔어?
6시다.
없어.
안 갖고 왔어. 나도. 나 이삿짐에 다 들어갔어.
2, 1,
오, 어떡해!
엔진, 엔진.
아, 어떡해!
빨리 화면 전환해. 말로 할 때, 진짜로.
이거 고정이야, 설마?
아, 에바.
아, 진짜 안 돼! 아, 가까워진다, 가까워진다! 아! 어떡해!
좀만 더 당겨봐요, 좀만.
많이.
아니, 많이.
와, 뭐야! 와!
옆집에서 쫓아온 거 아니에요? 아까 이러고 온 거야, 지금 일본을? 와, 쇼핑 이렇게 해준다고? 와. 아크로바드리프트는 대박이잖아요. 아, 뭐 하자는 거야? 그냥 입에 넣어, 그냥. 개 귀여워. 와.
와, 노아 왜 이렇게 이뻐?
당연히.
와, 너무 잘생겼어.
진짜 잘생겼다.
아! 와, 뭐야, 손 떨려! 미친!
이펙트 바뀌었다. 이펙트 바뀌었다.
와, 너무 귀여워!
멸치인 줄. 저기요. 저기요. 진짜 멸치라뇨.
귀엽긴 해.
애기들은 다 이런 인형을 간식
왜 저래?
와, 애교 꽉 껴. 아! 물만두, 물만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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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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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주야, 지금 핸드폰 볼 때가 아니야.
이펙트 너무 예쁘다. 모션도 바뀌었네.
잡아 뜯어야 돼요, 아주.
네?
귀여워 죽겠어. 입에 나와요.
저만의 능력이 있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
삐끼다?
전략
해봐, 해봐, 해봐. 아, 내 새끼 해보세요.
너무 예뻐.
노아 못 봤는데? 아, 너무 귀여워.
머리 뜯지 마, 머리 뜯지 마.
밤플리 머리 쥐어 뜯는다.
네, 제가 아까부터 웃으면은 막 뭐가 막 반짝이지.
다시 해주는구나.
さっきから僕が笑うと
아, 너무 이뻐.
でもやっぱイケメンだからね、やっぱ輝いてるのかな。
いや
いや、うわ。
아, 요번 거 과하지 않아서 좋다.
네, 미모가 또 제 능력이기는 하지만 다른 무기도 있습니다.
윙크? 아, 머리 넘기는 거 봐. 아! 야, 이거 감자살 미쳤다.
キラ
Emergency, emergency.
俺様はファイヤーだ。
귀여워.
ここ火気厳禁なんだよ、なおくん。
우리 왜 이렇게 하찮지? 어, 웃겼어.
危ない危ない、すごい。
아, 귀여워.
제가 그리고 눈싸움을 하면은 정말 질 자신이 없습니다.
にらめっこ。
아!
0と1、2シリーズだ。
귀여워. 개구리 표정. 아, 귀여워. 아, 웃는 것 봐. 에이, 에이, 에이.
だと思いますが、プロデューサーの
웃지 마! 어, 근데 너무 잘생김. 미쳤어.
またここで改めてお礼を伝えたいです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각각의 이름도 있습니다.
아, 잠깐만, 심장.
왜 계속 뛰고 있는 거야?
무모, 냐미.
아, 귀여워.
아니죠. 이제.
너무 좋아. 어머, 어머, 갔어.
갔어.
아.
오늘 보여줄 거예요? 내일 보여줄 거예요?
옷 갈아입는 중, 옷 갈아입는 중.
아.
보여줄 거야? 아, 씨, 고구마 미치겠다. 춤 보여줄 거야 말 거야?
아.
오늘이야, 감사합니다.
야, 임팩트 뭐야? 와, 돌았어. 한너와 제법일.
유하민 플레이브카 쿠레보 아이다 카나요. 와, 잠깐 미쳤다.
다들 너무 못해.
오! 와, 또 늦어 타신다. 이거지? 안돼 안돼.
마지막에 저러고 끝나잖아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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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머리 안돼 앞머리 안돼 앞머리 안돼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.
어서 언니 울어요.
진짜 진짜 운다.
진짜 울어요.
진짜 운다.
이 둘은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저 배고팠거든요. 뭐 먹을래요?
저 뭐야 그 크림류만 아니면 돼. 크림 파스타.
도파민 참을 수 없지. 지금 도박의 현장. 몇 개 갔어? 4개. 얘랑.